거기다 대, 저다. 저 넓은 데. 저 넓은 데다. 저 넓은 데 되는 게 낫겠다. 예, 저기 넓은 데 대시라고. 쭉 빼줘. 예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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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, 저기다. 식사하러 갔다 오자. 아, 여기다 되겠, 되겠다. 자, 여기다 대 밥 먹으러 갑시다. 예. 편하게. 삼이공 비엠더블유. 좀 더, 조금만 더 들어가, 조금만 더 들어가. 좀 더, 저, 저, 더 들어가야 돼. 예, 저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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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어, 됐어. 자, 유리만 내려봐요, 고객님. 유리만 내, 유리만 내려봐. 잠깐만. 유리만 내리시라고. 무슨 변화가 생겼나요? 느낌이. 예?
아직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.
좋아. 그럼 시동 걸, 걸어봐요. 유리 닫으시고.
시동거요?
예, 껐다 다시 걸어보라고. 어떤, 평소보다 어떠냐고 물어볼 거야, 내가. 걸어보세요. 종전보다 어떤지. 유리만 내려보세요. 못 느껴요? 후카시발 같은 거.
네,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
어떻게 해요?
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
있는 것 같죠? 잠깐 움직였다. 여기 밑배마다 갔다 왔다고. 예전보다 달라질 거라는 거야, 관건은. 아시겠죠? 소음은 어떠세요? 유리 다시 한번 해봐. 있는 그대로 얘기해주고 편하게. 예. 다시 한번 껐다 해봐요. 왜 차가 쩔쩔도매? 됐습니다. 내려오세요, 그냥. 내려오세요. 편하게. 편하게. 시동 끄시고. 식사, 식사하러 가야지. 밥 먹으러 가야지. 멀소 안 되들. 예. 뭐가 다르긴 달라졌지? 약간. 예. 이제 주행을 하시라고 이제. 뭔 걸로만 있을까? 가신 동안 느낄 거라고.